안녕하십니까, 글로벌툴입니다. 오늘은 고속도의 회전력과 연삭 속도를 이용하여 공작물의 면을 가공 또는 절단을 하는 그라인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외형과 달리 많은 고객님들께서 궁금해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글로벌툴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화면에 보시는 것은 마끼다에서 생산된 구오오삼 엠비 그라인더입니다. 그라인더는 크게 헤드 부위와 몸통 부위로 나눠집니다. 헤드 부위는 packing gland, 날 교체 시 회전축을 잡아주는 spindle lock, 기어를 감싸고 있는 기어 커버, 사용자의 안전을 보호하는 안전 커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몸체 부위를 보시면 on/off 스위치, housing, tail 커버, cord arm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액세서리로는 보조 핸들, 스패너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 밖에 액세서리로는 계양에서 나온 케이디에이치 일이오라고 하는 그라인더 집진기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그라인더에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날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절단석을 보시겠습니다. 금속을 절단하는 경우에 사용되는 날이지만 좁은 면적을 갈아낼 때에도 사용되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목공용 톱날입니다. 목재의 절단 시 사용되는 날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연마석입니다. 금속의 표면이나 외곽 부분을 갈아내는 데 사용되는 날입니다. 다이아몬드 날은 마른 날과 물날가 있습니다. 자, 이중 마른 날 같은 경우 석판재 절단이나 건물 보수 및 마무리 작업 시 주로 사용이 되고, 물날 같은 경우 석재나 조형물 절단 시 주로 사용이 되는 날입니다. 자, 한 가지 주의하실 사항은 다이아몬드 날을 사용 시 냉각수를 꼭 사용하셔야 되는데, 날이 회전 시 날 표면에 열이 발생돼서 날은 물론이고 조형물까지도 파손될 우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다섯 번째는 원형 페이퍼입니다. 목재나 금속의 연마 가공 시 주로 사용이 되는 날인데, 보시는 바와 같이 백구판에 원형 페이퍼를 부착하여 그라인더를 통해서 샌딩 작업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금속류 표면에 있는 녹이나 페인트 제거 시 사용하는 브러쉬입니다. 브러쉬의 재질은 철과 스텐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라인더 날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속이나 목재를 절단 시 사용하는 절단용 날과 표면을 가공할 때 사용하는 연마용 날로 구분되어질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라인더에 날을 장착해 보겠습니다. 먼저 제품의 헤드 부위에 안전 가이드를 장착합니다.
외경 플랜지를 돌려서 제거한 뒤 용도에 알맞은 날을 회전축에 장착해 줍니다. 이때 축의 회전을 방지하기 위해 헤드 부위의 스핀들 락 버튼을 눌러 날과 함께 고정을 한 뒤 분리했던 외경 플랜지를 렌치를 이용하여 고정합니다. 회전력을 이용하는 그라인더의 연결 플랜지는 회전 반대 방향으로 체결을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일정한 힘으로만 조여주시면 됩니다. 일정한 힘으로 조이신 후에 작동을 시키시게 되면 작업 회전력에 의해서 그라인더 날이 더욱 단단하게 체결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서 작업의 팁을 하나 알려드린다면 절단 시에는 고속으로, 연마 시에는 저속으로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숙련자의 경우 큰 문제는 없지만 그라인더를 처음 사용하시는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 속도 조절이 가능한 그라인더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까지 마끼다 그라인더 구오삼 엠비를 살펴봤습니다. 간단한 공구이지만 고속의 회전력을 이용해서 절단이나 가공을 하는 공구이기 때문에 작업을 하실 시에 안전장비는 물론이고 사용법까지 꼭 숙지하셔서 안전하게 작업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무더운 여름이 찾아왔습니다. 무더운 여름 건강 조심하시고 저희 글로벌 툴과 함께 즐겁고 시원한 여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좋은 공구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